이거는 이렇게 하라 했잖아, 저번에. 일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삼, 육. 이로 하면 되잖아.
했는데.
일, 이, 사가 되겠지.
이.
일, 오, 오, 사가 되겠지. 그럼 백이 되겠네. 에? 오 곱하기.
아, 그냥 저렇게 하면 돼요?
그래.
아.
문제를 많이 안 풀어서 그런 거야.
영.
A, B, C, D니까 마사 플러스 삼은
마일.